오늘 소개할 약초는 우산나물입니다. 여러해살이 풀인 우산나물은 칠, 팔월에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며 한방에서 줄기와 뿌리의 생약명은 대토아산이며 피의 흐름을 활성화시켜 혈액순환 장애를 다스려주고 몸속에 독을 풀어주는 해독작용, 그리고 손발이 차거나 저린 증상을 다스리는 데 처방합니다. 우산나물은 혈관이 꽉 막혀 터지는 혈전을 제거해주는 항혈전의 효능이 있는데, 항혈전의 효능은 아스피린보다 우수하다고 알려져 있으며 혈관벽에 피떡이 되어 쌓여 막히는 혈전을 제거해 돌연사를 막아줍니다. 또한 우산나물은 피의 흐름을 활성화시켜주는 효능이 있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평소에 혈액순환이 잘 안되는 분들은 이 우산나물을 달여 마시면 온몸에 피가 구석구석 잘 돌게 도와줍니다. 약리학 논문에서 혈전 관련 질환을 예방하고 혈류 개선에 기능성 식품의 개발을 목표로 식용 및 약용으로 산채류 오십오 종의 메탄올 추출물을 활용해 연구한 결과 대조군으로 사용된 아스피린보다 우수한 항혈전 활성을 나타내는 팔 종의 식물 중에 우산나물이 포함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우산나물은 통증 제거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관절염을 비롯해서 뼈마디가 쑤시고 아픈 증세, 그리고 근육이 굳어져 감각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을 다스려주며 어깨 통증이 심할 때와 무릎 통증이 심할 때, 그럴 때 이 우산나물을 짓지어서 통증 부위에 붙이면 점차 통증이 사라지게 됩니다. 옛날에 파스가 없던 시절 이 우산나물을 드시거나 통증이 심한 곳에 붙여서 통증을 가라앉게 했습니다. 이 우산나물은 약성은 따뜻한 편이고 맛은 매우면서 쌉싸름하고 피놀리지딘 알카로이드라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체질에 따라 구토, 두통, 메스꺼움, 어지럼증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사용 시 주의해야 합니다. 우산나물은 줄기를 포함한 뿌리를 채취해서 살짝 데친 다음 햇볕이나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말려 약재로 사용하는데, 우산나물 말린 것을 프라이팬에 살짝 볶아 약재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산나물 사에서 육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대추와 감초를 조금 넣고 달여 아침 저녁 식후에 종이컵 기준 한 컵씩 마시면 됩니다. 오늘은 아스피린보다 우수한 혈전 제거제인 우산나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